싱귤래러티 2.0이 돌아옵니다. 라이엇이 아예 공식 영상을 공개했는데 함께 감상해보도록 하죠. 이번 스킨의 명단은 밴달, 고스트, 버터플라이 나이프입니다. 비교적 구성은 심플한데요. 참고로 싱귤래러티 1.0은 셰리프, 스펙터, 팬텀, RS가 있죠. 괜찮은 퀄리티로 스킨이 출시될 것 같습니다. 싱귤래러티 셰리프는 GOAT 셰리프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번 밴달의 총기 모션, 사운드, 마무리 모션까지 밴달의 색상은 yellow, purple, blue, 오렌지 이렇게 총 4가지 색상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추후 가격이나 디테일한 스킨의 사용 모션이 나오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THIRD발로란트 백과였습니다.